구하! 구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림 그려주는 남자 구아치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국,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한국 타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역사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신분을 구별하고 범죄자를 표시하기 위함으로 타투와 문신을 시행했어요. 그 예 중 하나가 고려시대 및 조선시대에 가해진 형벌, 자자라는 형벌이 있어요. 자자가 무엇이냐면 얼굴이나 팔에 먹을 집어넣어서 죄명을 표시하는 그런 형벌이었습니다. 특히 조선시대 때 타투는 여러 범죄들 중에서 특히 절도범, 그 도둑들, 도둑들에게 넓게 시행이 됐다고 해요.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신체에 손상을 가하는 거를 불효라 여겼죠. 그래서 조선시대 때 보면은 상투 틀고 수염 기르고 막 다, 다 길러 있는, 있는 거 다 길렀어요. 그거를 자르면 최대 불효라고 생각을 했고, 타투는 가장 치욕적이고 모욕적인 걸로 받아들여졌어요. 왜냐면 가장 불효이기 때문에. 우리 역사에서 타투를 금기시하는 건 중국, 일본 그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유교사회의 영향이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대로 넘어와서 한국에서 타투는 천구백삼십 년대 여성들 사이에서 유행했던 점상 타투라는 게 있어요. 점상 타투는 연인, 친구, 뭐 의형제끼리 바늘에 먹물을 찍어 살을 깨어냈다는 그런 타투인데, 자료를 찾아봐도 안 보여가지고 그거는 뭐 증거자를 볼 수 있는데, 그런 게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유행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유행을 하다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미용 타투가 들어와요. 중국과 대만에서. 중국과 대만을 통해 아무런 체계 없이 비위생적으로 시술을 하게 돼요. 비위생적이라고 하는 거는 썼던 바늘을 쓰고 막, 일단 그게 제일 크겠죠. 썼던 바늘을 쓰고 막 잉크도 막 똑같은 거 계속 쓰고, 그게 되게 비위생적으로 시행이 됐다고 해요. 당시 보사부, 보사부가 무엇이냐면 보건사회부예요. 거기서 미용 타투를 하지 못하게 하는 방안으로 그때 타투를 의료법에 귀속을 시켜버립니다. 지금도 많은 타투인들이 의료법에 귀속돼서 좀 고통을 받고 있긴 한데, 얼른 타투가 의료, 불법이 아닌 합법이 돼가지고 대한민국도 당당하게 예술을 뽐낼 수 있게 그런 나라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요새 타투는 옛날처럼 비위생적이지 않고 아무래도 체계적으로 좀 교육을 받아요. 일회용, 무조건 일회용을 사용하죠. 그리고 이제 그 공간, 작업하는 공간들을 되게 위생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예전처럼 막 감염이나 그런 거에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간혹가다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아는 주위 분들은 절대 그런 분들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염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새 대중스타, 뭐 하늘 티비에 나오는 스타들도 많은 문신들을 하기 때문에 요새 문신 인식이 많이 좋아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좀 더 앞으로도 이쪽이 더 발전되고 했으면 좋겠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한국 역사 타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요새 보니까 비 피해가 많던데 다들 비 피해 조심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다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그려주는 남자 구아치였고요. 다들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